뽁구 이리와.
어.
아이디 방금 봤어?
왜요?
내 닭꼬치 처먹어.
가보도
아, 나 닭꼬치 좋아하는데 비싸서 못 먹어. 공카에다가 1,000원 올리자니까 뽁구의 바위를 명소화 해달라고. 여기다 뽁구라고 이름 써달라고.
맞. 한 명이면 그냥 저희가 잡을 수 있잖아요.
구리님 총 하나 드릴까요? <laughs> 제가 다 먹었는데.
아니, 딱 먹으면 돼.
<laughs> 급식들과 싸우면서 다진 피지컬이에요. 급식 피지컬이라고.
아, 어, 어.
누가 쏜다.
어,
아, 뒤에서 쏜다, 뒤에서 쏜다.
그냥 째자, 쭉 짜.
네, 제가
잠깐만. 아, 삼렙 총구.
저기 사람 있다.
약간.
버려, 버려.
<laughs>
<laughs> 아, 아니, 없어졌는데, 시야에서?
다운. 다운인가? 겁나 많이 때렸는데. 아, 쬐다, 쟤. 아, 아깝다. 잡았나?
잡았어?
저 킬 먹어도 돼요? 킬 있으세요?
어, 아, 먹었는데?
오케이. 오케이.
<laughs>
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아, 근데, 아, 그
시체에 뭐 있어요?
별로 없어.
쓰레기예요.
그지, 그지.
야, 이거 템 없을 때는 저거 좋다. 스크스 역시. 기본 배율이 달려있으니까.
저 바위에 숨어있을 것 같은데. 왼쪽 바위에 숨어있을 것 같아.
사람 있다, 사람.
이따, 이따, 이따 바위, 이따.
어디, 어디.
왼쪽에.
다운, 다운. 크, 역시 개의 눈깔 개 잘 보네, 그냥. 자기장 바깥이라서 뒤질 거예요.
저도요.
어,
위에, 위에.
잡았어.
살릴 수 있어.
어디지? 안 보이는데?
어. 잡았어, 잡았어요, 잡았어.
잡았어. 기절했어.
이거 잡았어.
샷. 그게 아니라.
일단 뭐, 10개 사면 하나 나온.
야, 저기 사람 있다. 돌자, 돌자. 공장 쪽으로 빼, 저기. 큰 집에 사람 있어, 포치녹에.
저기 한
아, 바로
아, 좋다.
명 있어요.
자기장도 멀어. 와.
앞에.
아, 사람 왔다, 사람.
전면에 한 명 있어.
오케이. 한 명?
둘.
한 명?
어.
둘.
몇 명?
맛으로 올라가는데?
보인다, 보인다, 보인다.
한 명 저기, 동그라미에
지금 거의 많이 죽여. 많이 때렸어, 많이.
아, 이거 안 뜬다.
어, 뛴다.
다운, 다운, 다운.
어, 형 죽여, 죽여, 땅 죽여, 형. 어, 하나 더 있다.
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있어. 싸, 싸, 싸.
하나 어디지?
오른쪽으로 쬐어, 오른쪽.
나무인가?
어, 이거 나 구린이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
바로 있어, 바로.
기절. 기절이야, 기절.
싸, 싸, 싸. 아, 또 기절?
어, 뽁뽁 죽여요.
그럼 애들 또 오겠는데, 이거? 근데 우리 이거 자기장 사이드에서 양각은 안 잡히니까 보이면 그냥 싸우자, 이거. 그럼 되겠다. 여기 있다.
저기 구상. 오케이, 나이스.
야, 이거 여기서 파밍 오지게 하겠는데?
와, 노다지, 노다지다, 노다지야.
와. 야, 근데 이거 자기장 뭐 있다구냐?
제가 드릴게요. 아,
여기.
네, 가시죠.
자기장.
저희 뛰어야 돼.
어, 형, 어디로 갈까요?
와, 계속 뛰어. 미치겠다.
<laughs>
형, 마스 쪽으로 뛸까요, 마스 쪽으로?
뛰어야 되는데 이거 어떡하지?
아, 이거 너무 빨라, 이거.
이거 만날 것 같은데? 아, 이거 자기장 위치 너무 안 좋다.
아, 자기장 오는 실화야? 아,
아, 이거 무슨 뭐
자기장 되게
지금
달리기 게임도 아니고.
빨라.
아, 저 언덕 올라갈까, 그냥? 못 먹어도 건데?
올라가야 돼, 올라가야 돼, 어차피. 아, M79로 쏴서 이거 무조건 한 방에 죽여야 되는데.
아, 저 근데 나 손, 형 같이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, 이거. 용왕 메타야?
<laughs> 이거 자기장 이거 실화냐, 이거?
<laughs> 형,
아니, 이거 자기장 이거 뭐야, 이거?
깜짝이야.
이거 다리 끝에 걸리는 거 아니야, 혹시? 우리도 이거 그냥 보이면 쏴야 돼, 이거.
안 보이는데?
어쩔 수 없어. 이거 자기장이 그지라서.
보급 어디요? 저 없어요.
돌격.
어, 구리님.
잠깐만, 저희 붙을게요. 잠깐만 기다리셨다.
어, 어,
세 발 박았어, 세 발.
여기, 마스님.
뭐 잡았어.
오케이, 샷.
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저 밑에도 있는데?
쟤 바로 기절.
어디요?
다리 쪽 밑으로 내려갔는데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최대한 저기 해변가에서 싸워야겠네. 야, 이거 혹시, 이거 마지막에 이거 물 안에서 같이, 야, 물 안에 있다, 저기.
이거 근데 이거 어디 있는 거야, 이거? 물 안에 있어요? 어디, 어디?
어디?
어디야?
아, 기절티했어. 야, 개빠르다, 진짜. 미쳤다.
근데 8명인데?
아, 누가 쏜다.
여기 있다, 있다.
어디?
또 어디야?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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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반대편에. 반대편 쏘는데?
민수, 잠깐만.
반대편에, 반대편에 있어.
숨어, 숨어, 숨어. 이거 용왕 메타야, 이거 용왕 메타.
이거 어디로 가요? 어디, 저 나무, 저 다리 위에 있나?
다리 위에는 없고.
아니, 반대 평화의 섬 쪽. 평화의 섬.
아, 반대쪽.
평화에서? 아, 반대쪽.
네.
야, 이거 싸야 되네, 그럼. 이거 물 안에 숨어, 있다, 있다, 있다.
좀만 나가면,
어디요?
왜 난 안 보이지?
저기 내가 보는데, 자기장 바깥에 있어.
나도. 저기 날라온다, 여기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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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.
그냥 살릴게.
쟤는 어떻게 쏘지?
이거 안 보이는데, 나는?
나도 안
어디지?
저도.
보이는데? 아, 물속에서 쏜다.
아니, 아, 대가리 보인다, 대가리 보인다. 대가리 보인다.
아, 봤다.
저 쏴 죽여야 돼. 저 물속에 있어.
기절.
오케이, 샷. 또 어디 있어? 또 있어. 또 하나 더 있어.
오케이, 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 또, 한 명 잡았어요?
하나 남았다.
한 명 남았어, 한 명.
한 명 어디?
한 명 또 거기 있는 것 같아.
거기 같이 있는 것 같은데?
형, 어차피 포드라서.
야, 이거 물존보 때리는 거 아니야, 이거?
어디야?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! 오케이!
오케이.
총 박아갖고 제 체력 없어서 바로 죽었어.
오케이.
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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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샷!
오케이. 나이스.
아, 다이아몬드 달성! 와, 자기장 미쳤네.
와,
<laughs> 야, 개 잘했다, 이거.
와, 개 잘했다.
와, 이거 자기장 실화냐, 이거 위치가?
야, 무슨, 선생님, 저희 다 쓸어 담았어요. Kill. 2kill, 3kill, 3kill, 3kill.
좋다. 우리가 진짜 이거 다 쓸고 다녔네. 짱이야.
뽁구 오빠, 뽁구 오빠, 뽁구 오빠,
아, JK 난입!
<laughs>
<laughs>
오빠. 아니, 보라 오빠가 할 말이 있대요. 보라 오빠 할 말이 있대요.
뭔데?
잠깐만 해봐달래요. 무슨 말이야?
무슨 말이냐면은 <laughs> 뽁구 양이 제케한테 갈구는 거 있잖아요.
<laughs>
그거 <laughs> 제케한테 왜 그러냐고 이 말하려고요.
아, 야, 뭐라고 흑기사 해주고 있어. <laughs>